기독교는 둘로 나뉩니다. 가톨릭과 개신교, 로마 교회와 종교개혁교회. 그리고 오백 년이 지난 지금 우리는 여전히 묻습니다. 천국 가는 길이 정말 다른가요? 이제 그 답을 찾아가 봅시다. 첫 번째 핵심 차이, 구원의 조건입니다. 이것은 오백 년 논쟁의 핵심입니다. 사람이 어떻게 구원받는가? 무엇이 우리를 천국으로 인도하는가? 개신교는 말합니다. 솔라 피데, 오직 믿음. 로마서 삼 장 이십팔 절. 그러므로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얻는 것은 율법의 행위에 있지 않고 믿음으로 되는 줄 우리가 인정하도라. 개신교 신학에서는 이것을 칭의라고 부릅니다. 영어로 justification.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순간 하나님께서 우리를 의롭다고 선언하십니다. 서울신학대학교 박명수 교수는 이렇게 설명합니다. 칭의는 법정적 선언입니다. 우리가 의로워져서 의롭게 되는 게 아닙니다. 우리가 여전히 죄인인데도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옷 입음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의롭다고 선언하시는 겁니다. 에베소서 이 장 팔 절에서 구 절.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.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. 개신교는 강조합니다. 구원은 백 퍼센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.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. 다만 받아들이는 것뿐입니다. 믿음으로.